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이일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이에서 삼 절. 무릇 내가 기쁘게 받는 제사는 이런 것들이다. 곧 겸손한 자의 가난한 마음, 울며 회개하는 자의 상한 영혼, 그리고 내 말을 두렵게 여기고 기꺼이 따르는 자의 순종. 바로 이런 것들을 내가 진정 원하고 돌아본다. 그러나 내가 싫어하는 제사는 이러하니 곧 나를 떠나 제멋대로 제 길을 쫓아 살아가는 자들과 가증한 죄악을 즐겨 행하는 자들이 드리는 제사다. 그런 자들이 내게 드리는 제사는 소를 잡아서 바쳐도 그것은 살인을 저지른 것과 다름이 없고, 어린 양을 잡아서 바쳐도 그것은 개의 목을 꺾는 것과 다름이 없으며, 부어드리는 예물을 바쳐도 그것은 돼지 피를 붓는 것과 다름이 없고, 내 앞에서 향을 피워도 그것은 우상을 찬양한 것과 다름이 없다. 찬송 이십삼 장. 하늘이 내게 웃으며 또 있다 가지고 내 구주 되시니 날 도와주시고 지키시면 다 하시고 날 위로하시고 지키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같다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백팔십 장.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오늘도 귀한 날을 허락해 주시고 이렇게 예배드리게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 가운데 아직 온전한 회개 없고 돌이킴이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주님께서 그동안 지켜주시고 평화로 인도해 주셨는데 그것도 모르고 있지도 않은 신을 섬기고 스스로를 높이며 오히려 주님을 모욕하고 조롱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이 땅과 이 나라의 모든 민족이 주님을 경외하는 나라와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땅의 많은 교육자들이 탐심의 우상을 쫓아 종교통합주의, 종교다원주의, 인본주의, 번영신앙을 따르고 주님 앞에서 공의와 정의를 아무렇지 않게 무너뜨리고 주님께서 주신 기회로 모든 악을 행하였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땅의 많은 크리스찬들이 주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암기하며 주님과 기도로 소통해야 할 것인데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살면서 그것을 신앙인 줄 알고 있습니다. 그게 잘못된 것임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암기하며 기도하는 중에 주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귀한 크리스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다가올 재앙의 규모가 줄어들고 회복이 빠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가르침과 계명과 규정과 명령을 항상 지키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강한 손과 거친 팔로 권능을 행하신 것을 직접 보거나 경험한 것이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주께서는 이집트에서 파라오에게만이 아니라 그 땅에 온 백성에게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고 무서운 전염병들을 내리셨습니다. 이집트 군대가 여러분을 추격할 때 주께서는 이집트의 군대와 말과 전차를 홍해의 물로 덮어버리시어 그들을 철저히 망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이곳에 이르기까지 주께서 행하신 여러 가지 기이한 일들도 여러분의 자녀는 직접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주께서 르우벤의 손자요 엘리압의 아들들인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천막과 가축들까지 모두 삼켜버린 그 두려운 일을 여러분의 자녀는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주께서 하신 이 놀랍고 위대한 일들을 모두 두 눈으로 직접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오늘날 여러분에게 전하는 주님의 모든 명령을 힘써 지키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힘을 얻어 요단 강을 건너가 여러분이 차지하려는 그 땅을 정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께서 여러분의 조상들과 그들의 후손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서 오래오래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들어가서 차지할 땅은 여러분이 나온 이집트 땅과는 너무나 다릅니다. 이집트에서는 씨를 뿌리고 밭에 물을 대느라 부지런히 발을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요단 강을 건너가서 차지하게 될 그 땅은 물을 흡수한 산과 골짜기가 많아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곳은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친히 돌보아 주시는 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 년 내내 그 땅을 보살펴 주십니다. 내가 오늘날 여러분에게 전하는 주님의 명령을 귀담아 듣고 하나님을 온 마음과 온 영혼으로 섬기면 주께서는 여러분의 땅에 봄비와 가을비를 철 따라 내려주셔서 곡식과 포도즙과 기름을 풍성하게 수확하게 하실 것이고 가축들은 들녘에서 넉넉히 풀을 뜯어먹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항상 배불리 먹고 평안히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유혹에 빠져 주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거나 경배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십시오. 여러분이 다른 신들을 섬기면 주께서 진노하셔서 하늘 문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면 땅은 더 이상 소출을 내지 않을 것이고 결국 여러분은 주께서 주신 그 좋은 땅에서 순식간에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과 가슴에 새기십시오.
그것들을 여러분의 팔목에 매달아 기호로 삼고 두 눈썹 사이에 붙여 표로 삼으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이 말씀을 가르치십시오. 여러분의 집에 앉아 있을 때나 여행을 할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일어나 있을 때나 자녀들에게 항상 이 말씀을 가르치십시오. 여러분의 문기둥과 대문에도 이 말씀을 기록해 두십시오. 그러면 주께서 여러분의 조상들에게 주겠다고 맹세하신 그 땅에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후손들이 오래오래 하늘이 땅 위에 펼쳐져 있는 한 언제까지나 평안하게 살 것입니다. 내가 오늘날 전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키고 여러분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길로만 걸어가고 주님만 붙들고 살아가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주께서는 요단강 건너편의 그 모든 족속들을 여러분 앞에서 쫓아내실 것입니다. 그들은 여러분보다 수도 많고 힘도 더 강하지만 여러분이 그들의 땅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발로 밟고 다니는 곳은 어디든지 여러분의 땅이 될 것입니다. 남쪽의 광야에서 북쪽의 레바논 산맥에까지, 동쪽의 유프라테스 강에서 서쪽의 지중해까지 모두 여러분의 영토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대로 여러분이 밟고 다니는 땅의 모든 주민들이 여러분을 무서워하여 떨 것이며 세상에 누구도 여러분을 당해낼 수가 없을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앞에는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복을 받겠습니까? 저주를 받겠습니까? 내가 오늘날 여러분께 전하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여러분에게는 복이 내릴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내가 오늘날 전하는 길을 떠나서 여러분이 이제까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라간다면 여러분에게는 저주가 내릴 것입니다. 여러분이 들어가서 차지할 땅으로 주께서 여러분을 인도해 드리실 때 여러분은 그리심 산에서는 복을 선포하고 에발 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도록 하십시오. 이 두 산은 요단강 골짜기를 통과하는 도로의 서쪽에 있습니다. 즉, 길갈 근처의 모래에 있는 상수리나무 숲 부근에 있습니다. 이곳은 아라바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의 영토에 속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요단강을 건너가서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땅을 차지하고 살게 될 것입니다. 부디 여러분은 내가 오늘날 여러분에게 전한 모든 계명과 규정들을 명심하고 지켜야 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기도에 참석해 주신 전세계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예배를 통해, 기도를 통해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받으시고 환난 중에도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십일 장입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직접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는 경험은 매우 큽니다. 그의 행동을 결정하는 주요 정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온 경험을 후손들과 공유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이 공유만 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 매우 중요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하시기로 하신 것입니다. 이집트를 나오면서 겪은 이야기들을 하루 종일 곁에 두고 보게 하셔서 그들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일을 잊지 않고 살게 하셨습니다. 오늘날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암기하는 일은 이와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일들을 계속 듣고 그 뜻을 묵상하며 암기하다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알게 되며 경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온전히 순종하게 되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온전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신앙의 좋은 습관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오늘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 찬송 이백팔십육 장입니다. 사랑이신, 사랑이신, 당신의 사랑이사 주께 사랑하시고 사랑이 사랑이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마음에 다가시고 내 맘속에 기도하고 주님의 말씀하사 내 맘속에 다른 것 다 버리고 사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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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모든 죄 다 것 다 버리고 사랑이 사랑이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다 가지고 아, 광고 드리겠습니다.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참여와 기도로 나라와 민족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회개와 변화가 일어나고 그로 말미암아 나라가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주일 예배, 주일 예배는 주일 오후 한 시에, 그리고 다른 날은 예배 없이 각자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헌금 계좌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문제가 있으신 분은 가슴에 손 얹고, 질병이 있으신 분은 해당 부위에 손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치료해, 치료해 주시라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문제가 있고 질병이 있어서 손 얹고 기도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질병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이 문제와 질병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라면 당장 해결하여 주시고 치료해 주옵소서. 또한 이 문제와 질병이 우리의 죄로 인하여 생긴 것이라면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암기하며 주님과 기도로 소통할 때 주님 깨닫게 해주시고 온전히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 문제가 해결받고 질병이 깨끗이 치료함 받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귀신마귀 역사라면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암기하며 주님과 기도로 소통할 때 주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능히 물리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명한다. 귀신마귀들아, 너희들은 모든 문제와 질병에서 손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경제적 문제, 관계의 문제, 또한 온몸 구석구석의 모든 질병, 뇌의 질환, 안과적 질환, 피부과적 질환, 오장육부의 질환, 혈액의 질환, 질환, 혈관의 질환, 내분비계의 질환, 온몸 구석구석의 모든 질환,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니 깨끗이 치료받고 떠나갈지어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일하시고 주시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언이 가능하신 분은